화유기 오연서, 이승기도 반한 시크한 블랙 롱코트 어디꺼? 티비엔 토일 드라마 화유기가 또 다시 자체 최고 시청률을 기록하며 흥행세를 타고 있다. 화유기는 전역 후 삼 년 만에 드라마에 출연해 화제를 모은 이승기를 비롯 믿고 보는 배우 차승원과 오연서의 맛깔나는 연기력과 코믹과 공포를 넘나드는 흥미진진한 에피소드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았다. 앞뒤를 보는 인간 삼장 진선미 역으로 분한 오연서는 매회 색다른 매력을 발휘하며 몰입도를 한껏 끌어올리고 있다. 특히 시크부터 청순까지 극과 극 모습을 완벽하게 소화해내며 부동산 대표라는 직업에 맞게 고급스럽고 우아한 진선미 스타일로 여성 시청자들의 이목을 집중시킨다. 주로 심플하고 깔끔한 무채색 코트와 수트, 셔츠 등으로 매니시한 커리어우먼 룩을 선보이며 캐릭터의 매력 지수를 높이고 있다. 십사 일 방송된 육 회분에서는 금강고는 핑계였을 뿐 서로를 향한 마음을 멈추지 못한 손오공과 삼장이 자신의 진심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장면으로 본격적인 사랑이 시작됐음을 알렸다. 솜사탕 같은 달콤한 설렘을 선사한 이날 방송에서 오연서가 선택한 패션은 역시 모던하고 시크한 블랙 스타일링. 그녀는 타이 디테일이 돋보이는 블랙 롱코트를 착용해 남다른 패션 감각을 뽐냈다. 오연서가 선택한 블랙 롱코트는 아이잣 컬렉션의 제품으로 케이프를 걸친 듯한 느낌의 팔부 소매와 리본 타이 장식이 feminine하면서도 유니크한 분위기를 자아낸다. 한편 고대 소설 서유기를 모티브로 한 낭만 테마극 티비엔 화유기는 매주 토, 일요일 밤 아홉 시에 본방송이 진행된다.